가보자. 팔찌 NPC 앞에 가서 팔찌 다 살게. 어제도 한 15개인가 그 정도 돌리긴 했는데.
저 붉은 달.
안돼 제발 하지마. 이러다가는 그 집에 멈춰. 그냥 하지 말고 엘릭서나 해.
미래의 나야? 아니, 넌 이제 없는 미래가 되는 거야. 왠지 알아? 내가 띄울 거거든. 체력이랑 지능이랑 섞어가지고 사죠. 얄루! 지금 산 것까지만 하프에서 하겠습니다. 채널 몇 채 갈까? 1채 갈까? 7채 갈까? 그러면 135니까 7채 갈게.
그 인성 문제 있어?
좋습니다. <laughs> 우선 최소 응원, 약노 응원이 베스트. 특화 우선 장구. 우선 장구고 응원 약노. 지능 보상. 괜찮아. 재물이었어. 다음. 앵콜! 앵콜! 아, 와우. 쓰레기. 이거 재물 삼아 한번 할게요. 근데 깨달음이 떠도 근데 약노가 떠도 <laughs> 기세 뭐야! 약노가 떠도 <laughs> 근데 제가 비수 2.1이 있단 말이죠? 근데 특성 때문에 전자성이 낫지 않아? 그쵸? 우선 좋겠더라고 가지고 있어보자. 약노. 아, 특화 너무 낮은데? 우선 킵해볼까 그래도? 약노. 약노. 아, 근데 파프가 뭔가 뜰 것 같기도 하고 될 것 같은데? 근데 아예 안 뜰 수도 있으니까 그냥 잠그는 게 맞는 것 같아. 아, 투자. 팔찌야. 너한테 투자해줬잖아. 투자하고 있잖아. 약으로 시작하는 걸로. 두 번째 글자는 점으로 시작하고 세 번째는 노로 시작하고 마지막은 출로 끝나. 알았어?
아니요, 뚱인데요?
알았어? 약. 약. 멸시. 야, 무시와 멸시를 같이 당한다고? 엄청난데? 약.
난 딜러다. 뭐야호! 약. 아니 진짜. <laughs> 아! 와, 냉정해요. 열정해요. 기습, 습격. 이야. 약점 노출 하나가 그렇게 어려울까 팔자? 내가 그거 하나 바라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일까 팔자? 나 그렇게 많은 걸 바라는 걸까? 그런 거야? 이상하다. 투수는 그렇게 잘 뜬다고 하는 것 같은데. 근데 제가 어제도 팔찌를 15개인가 굴렸는데 어제도 비수만 떴거든요? 약점 노출이랑 응원이 한 번도 안 뜬단 말이야. 비수만 떠. 아, 우리 용 가볼까? 야! 왔다. 내 고향. <laughs> 여기 고향에선 주겠지. 자, 맞아. 10개를 삽시다. 마지막 10개야. 여기서 제발. 약노 응원. 내 고향아 힘을 줘. 우선 그냥 만화회수 안 잠그고 할게요. 오, 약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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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궜지? 오케이. 장고. 응원. 비수. 응원. 비수. 짠! 아, 속공 뭐야? 우선은 저 킵. 아, 약노 하나 떴다. 하지만 나머지 중에서 약노 1.8보다 높은 게 나온다면 열정 왜 이렇게 잘 나와? <laughs> 왜 이런 것만 전설이 떠? 진짜 어이없다 정말. 아, 앵콜 그만 떠! <laughs> 얼마나 앵콜을 외치고 있는 거야. 앵콜 그만! 그만! 멸시도 그만! 신기하다. 저희 오뚜기 한 번도 안 나오지 않았나요? 좀 신기하네. 오뚜기 되게 단골 손님 아니었나? 아, 만화에서 이렇게 잘 나오지. 우선 특화 잠가보긴 할게. 아, 앵콜로 약노 하나만 더 주라. 아, 기습은 또 뭐야? 제발 마지막 한 번, 제발. 약노, 제발. 약노? 아, 약노, 약노, 약. 헉! 잠깐만. 장거? 잠그고 응원 비수. 제발요! 응원 비수. 아니, 제압 수학은 뭔데? <laughs> 와, 진짜. 파트너 할래. 어떻게 오랜만이고. <laughs> 잠깐만. 갑자기 어떻게 이렇게 떠? 잠깐만, 나 좀 불안하지도? 아니, 특화 높게 나온 건 좋은데 어떻게 그만 나와봐. 약노 응원. 아. <laughs> 아니 어떻게 응원이 하나도 안 나오지? 아, 마지막이다. 마지막이야. 아, 킹뚜기 제발 저리 가. 너 안 불렀어. 갑자기 이렇게 잘 나오는 거 반칙이야. 특화 우선 잠글게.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. 쉽지 않네. 아, 그냥 카멘테 이거 쓰는 게 나으려나? 비수보다는 약노가 낫다고 하지 않았나요? 카멘테 그냥 이거 쓸까? 근데 다른 바드님이 약노랑 비수 둘 다 없는데. 그래서 그거 물어보는 거예요. 지금 끼고 있는 게 비수가 좋을지 약노가 좋을지. 비수 있으면은 그러면 다른 바드님 비수를 부탁을 드리고 내가 약노로 가면 되겠다. 이거 끼면은 이거에서 신속으로 이렇게 가면 되겠다. 그렇게 막 엄청나게 차이 나는 것도 아니네. 야, 미래 이렌 아까 어딨냐? 걔 사라졌니? 잘 가라. 과거의 나. <laughs> 아무튼 팔찌 완료. 다행이다.